됐다, 아이. 아, 씨발, 핵이야, 저 새끼. 한, 호그의 라인? 거점, 거점, 거점.
와, 좆됐다.
라인, 라인, 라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우.
선생님,
아, 씨발.
<clears throat>
아!
아, 씨.
참교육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나이스.
오케이, 냉동 창고.
와, 개오래 살았는데.
도영아, 나랑 같이 다니자.
응?
자리하거든?
오케이. 나 라인.
너 그렇게 잘릴 줄은 몰랐어. 상상도 못했어.
나 BJ 킹 기운. 아. 이게 맞아?
오. 와.
어, 아, 씨발.
아, 맞돌을 하지.
아, 이거. 우리 팀이 아무도 없네.
야, 그거까지 잘 못해.
아.
와, 궁 대박이었는데, 이거, 메이브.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딱이 킹시우.
아, 나만 살았어도 뭐 어떻게 할 수 있지. 네.
나이스 방벽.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왠지?
라인 자르고 들어갑시다.
나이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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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N방향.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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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키가 안다, 키가 안다.
파라 화염방사로 따버리기! 오, 깝.
오, 이걸 비볐어? 이야.
와, 라인 가져온 거 대박이었다. 방벽 좀. 방벽 터져연.
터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여기 안에 라인, 이 새끼들 안에 있다.
확인, 확인. 이거 자리하고
자탄 있는데?
뺐다, 뺐다, 뺐다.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자탄 있는데? 돌려?
가자, 가자, 가자.
어휴.
정해충이 갑자기. <clears throat> 정해충이.
와, 근데 이거 옛날 자리야 구였으면 다 묶이는 건데.
옛날에 그리워. 아, 라인 한 명 묶고 그냥 나는 이렇게 쳐서 죽일 줄 알았는데. 역시 넌
무조건 돌진이지.
멈출 수 없어.
라인 지하, 야, 라인 왼쪽 방으로 들어갔어.
오케이.
이제 궁각 보는 것 같은데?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약간
위에 라인, 위에 라인, 다리에 라인. 방금 터졌어요. 막았어, 막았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막돌진 나이스. 아, 멋있었다.
파라 이 새끼 어디 갔어?
오른쪽 겐지. 겐지. 라인, 라인, 라인. 네, 라인, 라인. 라인 필. 나이스. <laughs> 오.
뭐야?
가기는 거 쌉지린다, 근데 진짜로 각이.
<laughs>
존나 빡치겠다.
아, 존나 빡치는데?
파라, 파라, 파라.
아, 미안하다 이거. 아.
이게 안 맞네.
좋다 좋다. 공각 좋다. 메이.
라인 왔어요. 아.
메이야, 내가 있어!
나이스. 안 돼.
아, 루시우 못 잡았다.
킹시우 비빈다.
바톤 터치 좋았는데.
킹시우, 킹시우.
아, 루시우만 잡고 죽을라 그랬는데. 저의 실수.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파라 반피. 호응해줄 수 있어? 간다, 상남자 라인.
호응해드렸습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게임 좀 안 되는데?
이제 짤. 힐 없어, 힐.
야야, 우리 메이궁 있다, 메이궁 있다.
메이궁 있는데 비빌 사람이 없어. 아, 안돼, 안돼, 안돼.
뭐라고 하는 뭐라고 하는
뭔데 이렇게 무서운 거야?
라인이 다 터져. 내가 어떻게 킬 존나 따는데.
오!
나이스 벽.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갔다! 한 명만 더 잡, 한 명만 더 잡자!
라인 궁인가, 이거?
나이스!
라인 반피.
오! 야, 메이가 많이 죽여놨다.
남자의 싸움.
밀어붙여, 밀어붙여!
한조랑 라인 아나.
쟤네 힐러 다 잘렸어요, 지금. 아, 근데 다시 왔다.
밀어붙여, 한조 필!
쟤네 비트 빠졌나? 쟤네 비트 네.
예, 비트 빠졌어요.
얘네 자탄 쓰면은 나 궁 쓸게.
오케이.
뒤져, 개새. 나이스. 자리야, 공각 본다. 방벽 터진다, 곧.
아, 한조 피일인데.
아.
아, 정글 진짜 개 스트레스 받아.
나이스. 한 번만요, 힐. 힐러 없었네. 힐러가 없어, 지금 우리. 이거 나이스.
으아! 지지 않는다! 으아!
텐션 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기합으로 했겠다, 기합. 예.
어디서부터 터졌는 건지.
아, 성재야, 거기서 메이궁 딱 그냥, 아. <laughs>
아니, 얘 솔직히 이거 얘네 둘
아.
아, 근데 그게 컸어. 내가 탑에 블라디 잡으려고 블라디 W가 안 빠져가지고.
아, 이게 정신력인가?
정신력으로 버텨냈다, 진짜.
동선을 어떻게 한 거지?
아.
아, 설레.
근데 거기서 또, 동영이가 힘이 나서 또 궁을 썼잖아. 거기서.
예.
야.
이거 뭐 들어가.
역시. 안 될 게 없어. 정신만 차리면.
<clears throat> 메달이 하나도 없는데 내가 마지막에 또 큰 역할을 했어. 진짜 메달이 노메달이야. 임무기여 시간 금 하나 끝. 야,
이거 완전 거의 뭐, 일본군급? 바카무라 대비?
<laughs> 막 에임이 좀 외모는 바까무라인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예.
라인 화염강타 준비.
오케이.
얘네 애쉬 있다, 애쉬.
안 맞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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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Let's get it!
아, 나이스!
시메트라, 시메트라. 아파요, 아파. 왜 레이저를 못 흡수해.
아, 제거해주고 있는데.
지금이야! 한번 버텨줘, 한번 버텨줘.
나이스!
오케이, 아나컷.
뒤에 애쉬 있어, 뒤에 애쉬.
알았어, 알았어. 확인했어. 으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엄마 문 좀 닫아주세요. 아, 어머니 놀라셔갖고 또.
레이저 존나, 레이저 다 박는다, 계속.
야, 우리 궁 거의 다 찼어. 궁 3개 쏟아붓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제거 다 했어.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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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불파시 궁, 따. 케어 가능?
기다려봐. 케어 못해.
라인 잘랐고 갑시다, 이제.
레이저, 뒤에 레이저, 레이저.
궁홍대, 궁홍대? 아야! 아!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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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방에 자리야, 오른쪽 방에 자리야. 오른쪽 방에 자리야. 아, 자리야 너무 아픈데?
막아버릴게요.
야, 라인도, 라인도, 라인 온다, 라인 온다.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이게 뭐해, 여기서.
아이다!
라자네, 라자네.
오, 아파, 아파, 아파.
너 존나 내가
왼쪽 2층에 애쉬.
자탄 있어요. 자탄 있어요.
top 마이한테 킬 존나 줬어.
동혁아 맞아줘.
아!
힐 밴에, 힐 밴에, 라인 heal ban.
다 모았어!
Nice.
됐다, 됐다.
와, 구름.
하나 들어오는 거 잘라 먹어야 되겠다. 라인, 라인. 나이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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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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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ice!
다 뒤져, 그냥, 라인아.
나이스! 아, 선생님,
Nice!
나이스.
믿었습니다.
잔다.
<clears throat>
죽지 몰라, 씨발.
멈추지 마, 멈추지 마. 85% 85%. 라인궁 85%.
형, 화물, 화물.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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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오케이, 파라컷, 파라컷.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루시, 루시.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게 정신적이다. 예, 이게 정신적이야.
최고의 플레이.
작은 겐지하고 큰 겐지 있네.
오, 이 새끼 근데 좀 잘하긴 한다.
아.